안녕하세요. <laughs> 찌유튜브의 지효입니다. 오늘 제가 아주 유명한 걸 받아왔습니다. 짜자잔. 아, 이거 포켓몬 게스트들을 이제 소개해야 됐죠?
한번
아, 그러면 까보겠습니다. 포켓몬빵. 어? 잠시만. 잠시만. 사무실 한 개다. 내가 볼게. 더 기다려.
그
요거 나왔는데?
어, 그거
보여줘. 지금 한번 보여줘. <laughs>
안녕하세요. 이게 치즈케이크래. 잠시만.
이거 이거 나왔네요. 이거.
응? 아, 나 이거 나 뭔지 알겠다. 응, 맞아, 맞아. 제가 이걸 먹어볼 줄은 정말 몰랐네요. 아, 이거.
아, 윤성 앉아서 먹고 있어 일단.
야, 이거 약간 카스테라가 막 이렇게 들어간 것 같은데? 응. 뭐.
응?
아, 근데 포켓몬빵 먹으니까 행복하다, 진짜. <laughs>
지훈아, 빵 먹어.